그거 탈 거야, 그거? 아, 그거 탈 거예요? <laughs> 검지형 신났어. 검지형 신났어. 검지 신났어. 검지 신났어. 네. 와, 모래 엄청 많다. noah 덥지요? 여기 올라갈 거야? 니 할머니 어디 계요?
이쪽으로 와. 여기다 올라가자.
검지 신났어? <laughs>
주저앉았다. 어디로?
괜찮아. 주저앉아. 검지 뛰고 싶지? 뛰자. 검지 꺼. 검지 꺼. 검지 꺼. 노아야. 안녕. <laughs> 검지야. 어이가 없어요. <laughs> 올라가겠대요, 저기. noah 올라갈 거예요? 너무 높아요, 거기. 가보자. noah 올라갈 거예요? 거기 너무 높지 않아.
그 안에 개똥 있어. 들어가지 마. 밟어. 개똥 있어. 나와 이리.
나오래.
빨리 나와. 지금 뭐라 하니까 지금 들어.
나오래.
이리 와, 이리 와.
뭐지?
아, 지지 지지. 아이고, 개들이 막 똥 싸서 거기. 아이고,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나와야겠다. 아니, 놀랬어요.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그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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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야, 들어가 놀아요. 괜찮아요.
지지 지지.
개가 지지했어 거기다 강아지.
아니, 괜찮아요.
꼭 거기다 세우고 치우지도 않고 막.
괜찮아요.
무서워.
들어가세요.
어떡하지? 들어갈까 말까?
뭐?
에이, 들어가자. 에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디 갈까?
뒤로 가자.
에이, 밀자, 밀자.
놀랬어. 다시 기분이 좋아졌어요. 다시 기분이 좋아졌어요? <gasps> 아, 우리도 어디 오다가 말어.
뭐 안 들어가잖아. 다 알아듣잖아. 알아서 안 들어가잖아. 그게 안 된다고.
거기서 쉬 할 거야?
응, 지지. 그렇지. 어휴, 저렇게 말을 잘 들어. 다 알아들어, 요즘 애들.
가보자, 검지야.
그만해서
너한테 가자. 가자.
어디가?
네.
뱅글 뱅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으쓱 으쓱 빙글빙글 빙글빙글 으쓱 으쓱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 어이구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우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어이가 없지 검지야. 그치? 동생이 왜 저러죠?
빵 아빠 빵.
아!